안전전문가 고퀴즈!
안전전문가 고 퀴즈!
안녕하세요. 송파안전체험교육관 장하늘.
이승철입니다.
이번 고퀴즈 마지막 게스트분은 송파안전체험교육관 고석 관장님입니다. 송파안전체험교육관 관장은 무슨 일을 하나요?
전체적인 업무를 총괄하고 있고요. 또 선도적 운영을 위해서 타 안전체험관 프로그램과 연계와 또 새로운 안전교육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서 연구도 하고요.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송파안전체험교육관의 안전체험교육에 대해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안전체험교육에 대해 고석 관장님과 함께 알아볼까요? 고석 관장님에게 물어봐!
물어봐! 송파안전체험교육관은 어떻게 설립하게 되었나요?
그 송파 안전체험교육관은 이제 지금은 이제 송파 안전체험교육관으로서 명칭이 바뀌었지만 초창기 때는 어린이 안전공원이었습니다. 어린이 안전공원에서 어린이 안전교육관, 지금은 송파 안전체험교육관으로서 명칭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바뀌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1999년도 6월 30일 경기도 화성의 그 씨랜드 청소년 수련원 화재 참사로 우리 송파구에 거주하는 19명의 유치원생들이 그때 희생된 참사가 있었습니다.
씨랜드 참사 말씀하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 씨랜드 참사로 희생된 그 우리 그 송파구 거주 19명의 유치원생들의 그런 희생을 좀 기억하고요. 또 이 같은 참사로 어린이가 희생되는 일을 막기 위해서 국내 최초로 그 안전교육의 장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안전에 대한 체험교육이 왜 중요한가요?
저희가 3년간 어린이를 대상으로 그 어린이 안전교육 효과성 검증에 관한 연구를 했습니다. 그 연구 결과 안전체험교육이 유아나 어린이 안전 문제의 해결 능력과 또 안전지식 향상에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몸이 기억하기 때문이죠.
안전교육에 있어서는 몸소 체험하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앞으로 송파 안전체험교육관을 어떻게 이끌어 나아갈 생각이신가요?
안전교육은 반복학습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많은 아이들이 같은 체험을 반복해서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금방 질리고 흥미를 느끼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송파 안전체험교육관은 그 아이들의 안전체험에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안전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으며 또 새로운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송파 안전체험교육관의 다양한 안전체험교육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영상을 보고 있는 송파안전체험교육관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전사고는 우리들의 그 한순간의 부주의라든지 또 예측할 수 없는 이런 사고로 이어지게 돼서 우리의 행복을 앗아갑니다. 연말연시에 그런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도 안전에 대한 경각심을 잊지 마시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안전전문가 고석 관장님을 통해 안전체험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송파안전체험교육관의 안전체험교육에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럼 안전하고 즐거운 연말연시 보내세요. 안전전문가 고 퀴즈!
안전전문가 고 퀴즈!
영상 속 송파안전체험교육관 관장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아래 예시와 같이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5분께 2만원 상당의 안전 랜덤 박스를 드립니다.